네, 사실 이제 그 중국 증시에 투자를 하는 게 조금 어려워졌어요.
네.
난이도가 가장 쉬운 것은 역시 연금 내에서 투자하는 게 제일 쉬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먼저 요 가장 쉬운 난이도의 ETF를 좀 몇 개 소개시켜 드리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보험 쪽에서도 어쨌든 일정 부분 무조건 투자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변동성 측면에서도 완화제 역할을 해줄 수 있다라고 설명 주셨는데 이 세 가지 모두가 어쨌든 중국 내부 자체에 대한 이슈라면 또 많은 분들께서는 한 발 더 뒤로 물러서서 봤을 때 이 미중 패권과 관련해서의 변동성이라던가 리스크도 상당히 좀 불안 요소로 생각하시거든요.
네.
이 부분은 좀 어떻게 접근하세요?
일단은 뭐 여러 가지 말이 있죠. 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그린란드 건드리고 이란 건드리고 마지막에 최종 보스로 중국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네. <laughs> 네.
근데 제 생각에는 그거보다 조금 더 현실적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작년 12월이었던가요?
어떡해요?
그 1월 초였던가? 그 미국 백악관에서 그 내셔널 시큐리티 해가지고 보고서 하나 나왔잖아요.
네.
거기에서 보면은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 그러니까 트럼프 그 정부에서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는 그런 이제 안은 러시아와 중국에 대해서 뭐 패권을 인정해주겠다, 어느 정도.
네. 네.
다만 어느 정도 선을 긋고 이 선을 넘지 마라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중국을 완전히 죽이려고 했던 것보다는 어느 정도 그냥 블락 경제처럼 인정을 해주면서 다만 선을 넘지 않는 선에서 패권 경쟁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올해 중국을 많이 건드리기보다는 아마 중국 원래 4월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방중하기로 되어 있는데 뭐 그런 것들 가면서 적어도 적과의 동침 같은 이제 그런 이제 상황이 좀 이어지지 않을까.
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중국에 대해서 엄청난 견제, 당연히 뭐 이제 그 반도체나 뭐 견제가 있을 부분은 있겠지만 전방위적인 견제를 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그걸 인정한 것 같아요. 이제는 죽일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경쟁하면서 우리가 더 앞서가야 된다라는 것을 인정을 한 것 같고요.
네.
그런 상황에서는 결국에 미국이나 중국이나 서로 경쟁하는 분야에 있어서는 엄청나게 돈을 쏟아부을 수밖에 없고 그 핵심에는 AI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분야는 둘 다 좀 저는 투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그 측면에서도 분산하는 차원에서 중국 쪽에다가 좀 투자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되려. 그렇군요. 어쨌든 정말로 칼을 빼들어서 정말 미치광이처럼 이제 휘두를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어느 정도 그들의 존재 자체를 인정해주면서 같이 발맞춰서 경쟁해 가야 되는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에 미중 패권과 관련해서 엄청난 폭등과 폭락에 대한 우려감을 미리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자, 그렇다면 지금 중국 증시 상당히 매력적인 구간이다라는 게 이사님의 어떤 내용들을 통해서 저도 계속 느껴지는데 우리가 정말 그럼 투자를 시작을 한다면 좀 종목이라던가 섹터를 고르는 것부터 좀 차근차근 배워봐야 될 것 같아요. 이사님, 최근에 좀 어디 쪽이 좋을까요?
저희는 올해 이제 세 개 분야로 좀 보고 있는데, 이제 그 가운데는 당연히 기술주가 있을 거고요.
네. 네.
AI를 필두로 한 기술주가 있고, 근데 그 양 사이드에는 이제 그 산업재, cyclical 같은 산업재가 있고 소비재가 있는데, 요게 조금 의아해하실 수는 있는데요.
네. 네.
이제 그 중국이 작년부터 해서 내생 경쟁 방지라는 거를 시작했습니다. 이게 이제 과거에도 2015년에도 공급측 개혁이라는 것을 한번 한 적이 있었고, 그 내생 경쟁 방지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 우리가 작년 이전, 한 몇 년 전까지만 생각을 해봐도 테무 같은 거 아마 뭐 기억하실 거고, 중국의 값싼 상품들이 엄청나게 나오면서 생태계를 많이 교란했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뭐 누군가는 뭐 음모론처럼 중국에서 이렇게 격리한 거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중국 내에서 경쟁이 너무 심해서 그래요. 중국 내에서 경쟁 자체가 심하니까 거기서 뚫고 나오는 사람들이 해외에 가서 더 이제 그 죽여버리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아.
그렇다 보니까 그런 이제 과한 경쟁을 막기 위해서 작년에 내생 경쟁 방지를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대표적인 예시로 이제 그 태양광의 소재로 들어가는 폴리실리콘 같은 거를 들 수 있는데, 태양광이 대표적으로 이제 중국이 저가 경쟁으로 나와서 다 잡아먹은 섹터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폴리실리콘이 태양광 패널의 이제 가장 끝단에 있는 소재니까 요거부터 최저 경쟁을 막아야겠다.
네.
이래서 이제 입찰을 할 때 최저 가격을 제한하는 요런 이제 정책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요런 내생 경쟁 방지로 인해서 그동안 안 좋았었던 이런 산업재나 뭐 배터리 소재, ESS 같은 이제 cyclical 산업들이 올해는 조금 좋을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기술주는 당연히 뭐 반도체, 반도체 장비 이런 쪽이고, 그리고 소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사실 중국이 이구환신이라고 해가지고 쿠폰 뿌리는 것들 많이 하는데 요거는 올해도 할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요거를 규모를 더 확장하느냐, 요거에 대해서는 아닐 것이다 라고 보는 이유가, 작년에 뭐 스마트폰에 이구환신을 줬다. 근데 올해도 또 이구환신이라서 쿠폰을 줬어요, 스마트폰에.
네.
그럼 그게 얼마나 효과 있겠어요? 그러니까 요건 단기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깔고 가되 올해 좋을 소비는 어디냐라고 하면 이제 서비스 소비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작년 12월에 이제 정치공작회의 쪽에서 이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아. 네.
여행 산업이라든지 뭐 이제 콘서트라든지 뭐 이제 그런 쪽에 규제를 완화해주겠다, 이런 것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올해는 그쪽이 더 좋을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개를 필두로 해서 올해는 포트폴리오를 짜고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
네. 오. 이렇게 딱 그림을 그려주시니까 조금 더 명확해지는데 혹시 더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기업이나 종목까지 저희가 좀 체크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사실 이제 그 중국 증시에 투자를 하는 게 조금 어려워졌어요.
네.
왜냐면 저희가 이제 중국이 3년 정도 2022년부터 우리한테 이제 잊혀졌던 시간 동안에 우리한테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제 그 미국 증시가 많이 커지고 경쟁이 심화되면서 소수점 매매 같은 것들이 이제 굉장히 활성화됐습니다.
네. 네.
이 소수점 매매로 이제 그 굉장히 토스 같은 회사들이 엄청나게 커졌죠.
네.
그래서 이례적으로 뭐 키움증권을 넘어섰으니까 해외 주식 쪽은 그 정도로 이제 이쪽 시장이 커져서 지금의 이제 뭐 좀 연령층이 젊은 친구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100주 단위, 1000주 단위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이 상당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뭐 0.01주식 매매를 하다가 100주를 했는데 텐센트 살래니까 막 1000만 원 넘어가고 이거 뭐 어떻게 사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중국 주식에 대한 난이도가 그게 좀 높아졌습니다.
네.
그리고 ETF 투자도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고요. 그래서 ETF로 중국을 투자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게 좀 지수로 투자하는 거가 좀 한계가 있어요.
네. 오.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지수 투자가 용이하려면 미국같이 굉장히 이제 그 지수 투자를 했을 때 요게 연평균 5에서 10% 정도 꾸준하게 변동이 있더라도 네, 이런 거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중국은 그렇지가 않았거든요.
네. 꾸준한 우상향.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꾸준히 지수를 들고 있다라고 하면 수익이 날 수가 없어요, 중국 시장은. 그렇다 보니까 중국의 지수 투자로 그냥 한다는 것도 한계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ETF 중에서는 액티브나 뭐 이런 ETF를 좀 하시면 되는데 요것도 사실 제가 뭐 세분화하자면 이제 난이도가 다 이제 좀 있는데 난이도가 가장 쉬운 것은 역시 연금 내에서 투자하는 게 제일 쉬울 것 같아요.
네. 네.
한국에 상장되어 있는 중국 ETF들. 그리고 난이도가 조금 어렵다고 하면은 이제 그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중국 ETF.
아.
왜냐하면은 저희가 우리 해외 주식 투자할 때 대부분 지금 미국 쪽에 쏠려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거를 중국이 아무리 좋다고 설파해가지고 중국 주식을 좀 사세요. 그러면은 미국 달러를 팔고 홍콩 달러를 사든가 위안화를 사야 되는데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이게 쉽지가 않아요.
네. 그렇죠.
그 환율 몇 개를 가져간다라는 게.
네.
그러면 이분들이 생각하고 아, 중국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국내 주식 비중을 건드리긴 그렇고 해외 주식 쪽에서 팔고 하고 싶다라고 하면 제일 쉽게 접근하는 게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중국 ETF를 사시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요게 이제 조금 중간 난이도.
네.
가장 난이도가 높은 거는 본토에 상장되어 있는 ETF를 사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효과로 보면은 마지막 게 제일 좋습니다. 당연히.
아.
본토에 상장된 ETF니까 시가총액도 크고 거래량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저거 뭐죠?
직접 투자하는 게. 네.
그 테마 같은 것도 엄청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할 수 있는 게 많은데 이 앞으로 갈수록 공은 좀 줄어들고.
아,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먼저 요 가장 쉬운 난이도의 ETF를 좀 몇 개 소개시켜 드리면 요번에 이제 이름을 타임으로 바꿨는데 타임폴리오에서 운용하는 차이나 AI Tech Active, 요게 이제 수익률도 굉장히 좋고요.
아, 좋습니다. 네. 네.
사이즈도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 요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요 빨간색으로 쳐놓은 게 쫑지 이노라이트 뭐 이런 거 3으로 시작하는 게 있고요.
종지? 네. 네.
그다음 밑으로 쭉 내려오면 688로 시작하는 게 있잖아요.
오, 네.
3으로 시작하는 거는 창업판, 688로 시작하는 거는 과창판입니다.
아.
근데 저희가 과창판이나 창업판은 개인 고객분들이 직접 못 사요, 그 주식을.
근데 캠브리콘이란 그 중국판 엔비디아라고 하는 캠브리콘은 과창판에 상장되어 있죠.
네.
근데 이런 것들을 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투자할 수 있는 이점이 있는데 이게 왜 좋냐면 중국 정부에서 지금 AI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네. 음.
요 AI 관련 주식들의 반도체가 대표적일 텐데 요 반도체는 과창판에 많이 상장이 되어 있고 앞으로 거기에 상장 많이 할 겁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과창판이 이제 중국에서 지금 밀어주고 있는 섹터랑 밀접한 연관이 있지만 개인 고객들은 직접 투자 못한다. 그래서 이런 걸로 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고, 그리고 워낙 이제 타임폴리오는 액티브 운용을 잘하니까 수익률도 잘 가져가면서 내가 신경 쓸 필요 없이 중국에 아까 말씀드렸던 뭐 홍콩 어디 쏠려 있는 거 걱정할 필요 없이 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라서 요게 이제 좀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뭐 아까 AI 말씀드렸을 테니까 반도체 주식에만 나는 투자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제 타이거 차이나 반도체 같은 중국에 투자하는 ETF들도 나와 있고요.
네. 음. 네. 어. 네. 어.
그리고 뭐 과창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과창판에도 투자할 수 있고, 그리고 심천 창업판에도 투자를 할 수 있고요.
네. 네.
이게 제가 중국의 운용사들도 많이 만나거든요.
음.
저희가 일 때문에. 근데 그 친구들이 하는 말이 한국의 중국 테마형 ETF가 홍콩보다 더 많대요.
네. 음. 아, 진짜요?
<laughs> 진짜 잘 돼 있어요.
<laughs> 어.
경쟁이 좀 심해서 그런지.
네.
그래서 저희는 행복한 거죠. 사실 이제 연금에서 이런 것들 다 투자할 수 있으니까.
<laughs> 네.
그리고 바이오테크 같은 경우에도 중국이 최근에 이제 라이센스 아웃을 많이 하면서 이제 기업들이 굉장히 주가 많이 상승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쪽도 exposure를 가져가는 것도 괜찮고, 그리고 이제 그 난이도가 나는 높더라도 이제 중국 본토에 있는 걸 하겠다라고 하면은 요런 이제 그 이펀드라는 데에서 나와 있는 뭐 이제 그 과창판, 창업판 반씩 섞어놓은 요런 ETF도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네. 네. 미국 쪽에? 아, 중국에. 네. 아. 네. 오.
그리고 미국에 있는 ETF 중에서 제가 봤을 때 제일 좋은 거는 지금 아마 많이 이제 활용하시는 게 KWEB이라고 KWEB라든지 CQQQ라든지 이 두 개 이제 중국 기술주 많이 투자하실 텐데, 요게 이제 두 이 ETF의 맹점이 있어요.
네. 음.
뭐냐면 생긴 지가 오래돼가지고 그 당시에는 중국 플랫폼 기업들이 굉장히 컸었거든요.
네.
그래서 홍콩하고 미국 증시에 있는 중국 기술주만 투자합니다.
음.
그러니까 과창판 창업판이 안 들어가 있어요.
아.
근데 이제 최근에 나온 CNQQ라고 하는 ETF는 과창판 창업판을 넣었어요.
네.
그래서 좀 골고루 기술주에 투자를 할 수가 있죠.
어.
그래서 CNQQ 같은 ETF도 미국에서는 선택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한국에 상장돼 있는 중국형 ETF들 생각보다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고 테마도 잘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현재 중국 증시에 대한 배경을 여러분들도 공감하시고 이해하셨다면 올해는 중국에 대한 비중과 노출도 함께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박상준 이사님과 함께 올해 중국 증시 전망 함께 짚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